여러분 한 번쯤 들어봤을 거예요. 전쟁나면 SUV 차들은 다 끌려간다던데 라고 말이죠. 아무래도 에스유브이가 험로를 주행하기 좋으니 그럴듯하죠. 이게 진짜다 아니다 루머다 라는 논쟁이 많아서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으로 직접 국토부에 문의해봤어요. 문의 결과 비상대비 자원관리법에 의해 자동차를 동원하는 건 맞다고 해요. 근데 이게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니고 국방부에서 필요한 차종을 정하면 지자체마다 동원할 차량을 지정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네요. 동원하기 전에 차주에게 미리 고지를 하는데요. 굳이 에스유브이나 화물차만 동원하는 건 아니라고 합니다. 동원 대상 차량은 최신 모델이 최우선시 된다고 하네요. 이유는 위급 상황 시 오래된 차를 쓰는 건 알맞지 않겠죠.
그럼 요즘 최신 전기차들 많으니 전기차 우선이겠네요?
저도 그 생각을 했는데요. 전기차보다는 경유차 위주로 동원한다고 합니다.
그럼 내 차가 망가지면요?
차가 망가지면 변상을 해준다고 해요.
그럼 동원 안 해주면 어떻게 되나요?
나라에서 고지를 했는데 응하지 않거나 통지서를 훼손하면 육 개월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고 합니다. 자, 이제 논란 종결 끝. 다키포스트였습니다.